천오백구십칠 년 팔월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 정권은 조선과의 정전 교섭이 결렬되자 또다시 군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정유재란, 임진왜란에 이은 두 번째 침공이 시작된 것입니다. 일본은 먼저 수군을 보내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을 괴멸시키고 육군은 남원과 전주를 함락하며 전라도를 점령하였습니다. 조선의 내륙 깊숙이 진군한 일본군은 충청도 직산까지 올라와 명나라 군과 대치하게 되지요. 그러나 조선의 운명을 바꾼 단 하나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바로 명량해전입니다. 파직되었던 이순신 장군이 다시 지휘를 맡아 겨우 열두 척의 배로 일본 수군을 대파하였고 일본 육군은 보급이 끊길 것을 우려하여 더 이상의 북진을 멈추게 됩니다. 이후 전세는 반전됩니다. 조선과 명의 연합군이 울산성, 순천해성 등 남해안의 외성들을 포위하며 반격에 나섭니다. 하지만 일본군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울산성 전투, 제이 차 울산성 전투, 왜교성 전투 등에서 조명 연합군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지요. 그리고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갑작스레 사망합니다. 일본군은 이 소식을 철저히 숨긴 채 조선에서 철수를 시작합니다. 그 철수로를 막기 위해 조선 수군은 마지막 전투에 나섰습니다. 바로 노량해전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 해전에서 일본군에 큰 타격을 입혔지만 적의 조총에 맞아 전사하셨습니다. 싸움이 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 마지막 말씀처럼 장군의 죽음은 끝까지 숨겨졌고 전투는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이로써 칠 년간의 전쟁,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이 남긴 상처는 너무도 깊었습니다. 수십만의 백성이 죽거나 끌려갔고 수많은 문화재가 소실되었으며 조선의 국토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일본과 명나라의 운명까지 뒤흔들었습니다. 정유재란. 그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동아시아 삼국이 함께 흔들렸던 거대한 비극이었습니다.